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땅 부동산TV 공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충남 예산군에 있는 편안한 집터가 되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 있는 이곳인데요. 제가 토지 경계면 제일 위편에 서서 앞을 내다보면서 사진을 한번 촬영해 봤어요. 앞에 큰 도로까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어서 조용하고요. 그러면서 교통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한번 봐드릴게요. 조금 전에 제가 이 지점에 섰죠. 그래서 앞을 내다본 토지 경계는 반듯하게 뒤편으로 숲과 경계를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뒤편에 나무가 있고 얕은 임야가 있어서 공기가 맑고 경치가 좋은, 그러면서 편안한 토지입니다. 예산에 있으니 시골에 저렴하고 그리고 편안한 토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곳에 집 짓고 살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토지입니다. 앞편 경계는 지금 토지 작물 심으려고 노타리 쳐놨죠? 이 부분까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뒤에 있는 집까지 해당이 되는 건데요. 경계면 도로와 붙어 있어요. 이 집은 아주 오래된 주택이기 때문에 주택은 공소장이 추천해 드릴 때 철거를 하시고 새로운 주택, 공소장이 아까 전면에 서서 나무 아래, 산 아래에 있는 그 지점에 서서 사진을 찍어 보여드렸는데요. 그 지점에 주택 건축을 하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이곳은 예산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산군 신양면인데요. 신양면사무소에서 철거할 때 이 스레트 철거 비용 지원이 됩니다. 500만원 정도 지원이 된다고 주인분이 알아보셨대요. 철거를 할까 아니면 집이 있는 상태에서 매매를 할까 알아보셨대요. 그런데 혹시 몰라서 사실 분이 혹시 매수를 하셔서 이 집을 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직 철거 신청은 안 한 거예요. 매수하셔서 새로 건축을 하실 경우에 철거를 하고자 할 때 신양면사무소에 철거한다고 신고를 하고 하면 지원이 됩니다. 철거비 지원이 되겠어요.
그러면 지도를 보겠어요. 땅 모양 위치 보시면 돼요. 농문교 보이죠? 이 큰 도로가 아까 앞에서 바라봤던 도로예요. 인위적으로 예전에는 도로도 강처럼 강줄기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풍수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면에 있는 도로가 가깝지 않으면서 바라보이는 곳에 강물과 강줄기가 같은 효과를 내서 좋은 것 같아요. 위치를 보면 저희 이번에 소개하는 필지에서 신양면이라 했잖아요. 신양면사무소가 아무래도 주로 왔다 갔다 하는 곳이니까 거리를 봐드릴게요. 1km입니다. 걸어서 15분, 자전거 3분, 차로 가면 한 2분 정도 걸릴까요? 자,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토지 정보를 열람 한번 해볼게요. 충남 예산군 신양면 농문리 413번지 대지 면적은 359제곱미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괜찮습니다. 자, 이곳은 필지가 대지와 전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대지 먼저 살펴봤고요. 전은 충남 예산군 신양면 농문리 413-1번지 전 면적 1919제곱미터 생산관리지역. 한번 지도를 그려볼까요? 제가 위치를 모양을 지도로 그려보고 있어요. 이렇게 생긴 땅입니다. 여러분, 충남 예산 신양은요, 시골에 가서 그냥 싼 땅 사서 집 짓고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고 싶다 이러신 분들한테 어울리는 그런 땅이에요. 그리고 오늘 매매가 나온 금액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에요. 총 매매 금액은 1억 300만 원. 1억 정도로 이렇게 큰 땅 사는 거 흔한 일은 아니에요. 굉장히 괜찮은 토지니까 제가 현장에 가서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그것까지 같이 보시는 걸로 하고요. 스튜디오에서는 제가 오늘 여기까지 살펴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저 공소장과 함께 충남 예산 신양면 농문리로 한번 가볼게요. 자, 농문리로 출발! 네, 여러분, 예산 신양면 농문리 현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도로로 따라와서 도로 끝에 있는 집이에요. 오른쪽에 밭 갈아놓은 곳부터 시작해서 전면에 있는 주택, 물론 아주 오래된 농가주택이라 저 공소장은 철거하시고 새로 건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도로 끝에 있는 토지에 또 대지도 있고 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 신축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시골 동네에 있는 꽤 큰 땅으로 가격도 위치도 모양도 썩 괜찮은 그런 토지입니다. 제가 집 뒤편에도 토지가 상당히 크게 펼쳐져 있는데요. 뒤편을 따라서 올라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저 공소장은 항상 여러분들께 아주 생생한 현장을 보여드리고자 애쓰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도 제가 풀밭을 헤치고 카메라를 들고 끝에 경계까지 따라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경계 부분에 망을 씌워놔서 경계가 그래도 눈에 잘 띕니다. 물론 매수하시는 선생님은 측량을 다시 하시면 매수 포인트가 거의 비슷합니다. 측량하시면 돼요. 자, 제가 제일 위에 올라와서 앞에 전면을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앞에 저희 땅 앞으로 주택이 몇 채죠? 그렇게 많지 않은 주택이 같이 있어서 마을 몇 세대 안 되는 주민들과 같이 어울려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앞에 보이는 도로가 물줄기, 강줄기와 같은 역할을 해서 풍수적으로 본다면 배산임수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 땅 가보면 그냥 느낌도 편안하고 좋아요. 뒤에 산세도 편안하게 약간 높게 펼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제가 동네를 보여주고 있고요. 동네에 혐오시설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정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아주 싼 땅입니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주소를 불러드릴게요. 충남 예산군 신양면 농문리 413번지와 413-1번지, 총 평수가 688평입니다. 그리고 매매 금액은 평당 15만원만 받겠습니다. 그래서 총 매매 금액이 1억 300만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경계면 말뚝 지금 오른쪽에 보이죠? 빨간 말뚝. 경계면이 명확하게 표시가 그래도 잘 되어 있는 그런 토지예요. 지금 풀들이 우거져 있는, 조금 자랐죠. 농사를 작년에 안 지었어요. 한 해만 작물을 안 심으면 풀들이 금방 자라요. 그래서 왼쪽에 지금 비닐 씌워져 있는 곳 경계예요. 여기 말뚝 보이죠? 반듯하게 위로 나가면 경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밭을 작물 심으려고 노타리 쳐놓은 곳 해당 필지에 포함이 됩니다. 여러분, 땅도 썩 훌륭하게 농사 지으면서 살 수 있는 한 자리가 나오는 688평이고요. 동네 괜찮고 편안한 동네이고 혐오시설 없습니다. 도로가 저희 필지까지 지금 접해 있어요. 지금 보이는 도로가 우리 땅 필지 보이죠? 갈아놓은 밭 접해 있는 곳입니다. 자, 많이 관심 가지시고 시골에 큰 땅, 싼 땅 찾는 분들 여기 신양면 농문리 이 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공소장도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싸고 큰 땅을 보여드리게 돼서 기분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저 공소장에게 오늘도 잘했어 하고 좋아요와 구독, 응원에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